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일어나, 둘, 셋, 밀어, 둘, 삼, 천천히. 둘, 셋, 넷. 앞발 쪽에다가 중심을 주면 이게 뜨잖아, 그지? 이때 회전이야. 이때. 알았어? 다시 천천히 한 번 더. 내려와. 살짝 밀어, 중심 밀어. 뒤꿈치 들려? 오케이, 가자. 오케이.
자유품새랑 세품새는 할 수 있는 사람들 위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범 할 줄 아는 사람들이 서로 도와주고 알려주면서 저희 에어매트 같은 것도 구매해서 안전을 최우선으로 시범 배우고 있고, 감독님 도장에 가서도 시범 많이 배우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버텨줘야 돼, 끝에 1초. 잡아! 옳지.
품새 하다 보면은 앞차기나 옆차기, 둘러차기 이런 동작을 하게 되는데, 이 철봉에 매달려서 무릎을 끌어올리기를 한다면은 이 복근에도 힘이 들어가고 이 앞차기를 했을 때 무릎을 빨리 끌어당길 수 있어 효과를 많이 주는 운동입니다.
이 나오면 안 되고 발날이 나와야 돼. 더, 더, 더. 옳지. 자, 마찬가지 또 스스로 조여주고 시작. 올라가. 스톱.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고 라인. 발 라인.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고 라인.
셋, 넷, 다섯,
셋. 풀어주고 셋, 쭉, 더, 더, 거기서 밀어줘야 돼.
네.
둘. 자, 비켜줘. 이제 혼자 손으로.
부상 방지를 위해서 근력 운동이라던가 체력 운동 위주로 감독님이 몸부터 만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기술 훈련 해야 한다고 해서 처음에 근력 체력 운동 위주로 많이 한 다음에 몸 만들어지면 이제 타 학교와는 좀 다른 변별력을 위해서 이제 품새의 흐름 위주로 이제 연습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첫 번째 이유로는 저희 심폐지구력 향상 위해서 감독님께서 채우신 것도 있고, 저희 이제 야외 뛸 때 요새 미세먼지 되게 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딱 쓰고 이제 저희 건강을 위해서 쓰고 있습니다.